여기 검사까지 한다. 저짐 검사하고 들어왔는요 <laughs> 스테인 글라스를 해 놓은 게 아니라 글라스는 따로인데 앞에 스테인 글라스를 설치를 했어. 왜 저렇겠지? 예뻐 보이려고 한 건가? 하여튼 저게 bc 주 주기 입니 bc 주 주기 같은2층에 올라왔 고요, 오른쪽 부터 놀자. Before the construction of these buildings, there was a series of six colonial administrative buildings that were on the site, which were colloquially known as the Bird Cages. Uh, the controversy surrounding the um, surrounding that and actually the one which I heard is that those buildings were cursed. Did you hear about that story? Yeah, I heard like the architect. <laughs> <inaudible> 중앙 홀이 중앙 홀이 굉장히 멋있다. 진짜 멋있어요. 중앙 홀이 위에 진짜 높게 돔으로 돼 있고요. 일반인들 그게 되구나. 음. 2층에서 바라본 전경은 이렇고요. 여기서 얼마나 많은 정치질과 정치싸움이 이루어졌을까요? 이게.. 예, 이 건물이 1915년에 지어졌나봐요 1915년이면 몇 년도 전이야? 1915년 100년이에요? 1 1 0년이요 지금이 1900, 2000, 1 2 5 1915 110년 전에 지어진 건물이에요 어떻게 이걸 다지었을까요 100년, 110년 전이다. 저기 안에 보면 디테일도 장난 아니거든요. 1897년 적혀있다. 1897년. 이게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1897 적혀있고. 어, 이거 볼까? 사진 하나 찍고 찍어 드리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밤에 오면 어 밤에 빛을 건물 따라 달아놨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오면 상당히 예쁘던데 오늘 밤까지는 아닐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야경은 제가 또 부다페스트 가서. 이게 무슨 뭐 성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멋있는 야경을 볼 예정이라서 야경은 그걸로 만족해 주세요. 어, 곧 이제 부다페스트로 향합니다. 부다페스트에서 그 야경도 기깔나게 찍어 볼 테니까 부다페스트를 한번 기대해 주세요. 제 생각에 저기가 예쁜 이유가 이 바닥까지 있어서 예쁜 거예요. <laughs> 이래서 건물이나 뭐 지형지물, 풍수지리 할때 물이 중요한가 봐요. 물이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나네요. 좋습니다. 이동, 저는. 더핀 네커스라는 그룹 팝이 없구요 여기가 캐나다에서 가장 오래된 그룹 팝, 최초의 그룹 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맥주를 먹어 볼 건데 추천을 해 달라고 해 볼게요. 잘 모르겠어 가지고 추천을 받아서 먹어 보겠습니다.

라거는 확실히 가볍네 라거는... 라거는 일단 가볍다 라거는 먹기 쉽다 역시 다음은 아, 네. IPA 데이지 IPA 심코 선셋 선셋 데이지 IPA 입니다 진짜요, 온집도온집서다가져와 이거 는졸리허터임 페리얼 아이템졸리허터 소라 돈 소라 확실히 아이페이가 쓰네. 엑스트라 스페셜입니다. 제가 요즘에 술을 안 먹어서 좀 쎈데, 요점이... 요점이고, 오늘 피곤해서 그런지, 술 먹으니까 눈이 확 떠지네요 와 이거 좋습니다 좋구요 어떻게 근데 여기가 캐나다 최초의 브루터이니까요 캐나다 최초의 양조 맥주집이거든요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시점에서 여기 그냥 포르토로 가는 날이 3일 1퇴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진짜 이게 마지막 백후버에서 여행이고 빅토리아를 미루고 미뤘어요 미루고 미루다가 왔네 결국 근데 오늘 너무 좋은데? 이게 맥주 도수가 확실히 세긴 쎈가봐요. 집기가 확 올라오네요. 집기가 확 올라와 왔다야 눈이 감기는 눈이 감겨아 와... 이게 나이가 드니까 여행이 쉬는 게 중요합니다. 안 쉬면 여행은 못 하겠어요. 와... 피곤하네 피곤해요. 6시에 일어났다고 이렇게 피곤하나? 그 어, 상처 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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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국에서 한국에서 에 중학교 때 안경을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고1? 중3? 안경을 썼거든요 눈이 나빠서 안경을 쓰면서 축구를 하다가 공이 안경에맞았어그서서그 안경이 부러지면서 그 여기가 상처가 났단 말이죠 상처를 세네 한을 집었어요 깊고 이렇게 계속 인상을 쓰고 하니까, 여기가 계속 접혀어가지고 음, 여기 계속 폼이 지네요. 펴졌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훨씬 낫죠 지금, 마시 지금, 는 맥주는 7금지 짜리 금 8.2도 짜리 세다 세 8.2도 안 취할 수가 없지 8.2도 이게 진짜 쎄네 이게 진짜 쎄와졸리 하퍼 인프러 임페리얼 앤. 아이페이라서 씁쓸하고 달근 맛이 있거든요 그 맛이 대답해 가서 아이스크림 한개사 먹어요. 다 먹었고 이제 샘플 테스트해볼수 있다고 해서 하나만 테스트해보고 갈게요. 아깝잖아요. 해피아워도 못 즐기고. 여기는 캐나다 캐나다 최초의 브루펍이었다. 스핀 레이커스였습니다. 신기하죠. 캐나다 최초의 맥주 양조 맥주 펍, 맥주 가게 가 아, 빅토리아에 있다는게 여기 지나가다가 몽돌 해변이 또 너무 예뻐서 지나칠 수가 없네 너무 예쁘네 몽돌 거제에또 죽이는 몽돌 해변이 한게 있거든요 안찹다 물이 따시다. 바다물은맞네 짬네. 동굴 해변이 너무 예쁘게 있네요. 잔잔하니. 이 소리 아시죠? 아시는 분들 아시죠. 용돌 소리 너무 이쁘다. 오늘부터 영어 공부를 좀 해야겠습니다. 왜냐면 듣기가 전혀 안 되네요. 뭐라고 하는지 전혀 모르겠다. 빠르게 말하니까... 음. 슬프네. 실딩 연습을 하든지, 뭘 하든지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앞으로 안 해선 안 되겠다. 어, 저기 맥주집이 어땠냐? 솔직히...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그 최초라는 상징성 때문에 뭔가 특이하고 재밌었지. 나띵 스페셜이다. 맥주는 어디 가도 맛있습니다. 맥주 캔 사서 여기 그냥 바닷가 근처에 가서 마, 마셔도 맛있고. 저 음식이랑 술은 분위기라고 생각해서 지금 눈으로 볼 때는 이 건물도 상당히 이쁜데. 네. 카메라 담으니까 안 이쁘네. 이런 거 물들어 보고 유럽 갔다고 할것 같은데 말이지. 어, 숙소만 싸게 구할 수 있다 하면 1박2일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2명, 3명, 4명. 아, 두 명, 세 명, 네 명. 이것도 한네 명에서 에어비앤비 방두개짜리해서 남자 둘 여자 둘이나 그냥 남자 네 동성끼리 네 넷씩 와도. 참 괜찮을 것 같은데 차 빌려서 돌아다니고 여행하기는 당일치기는 너무 힘들어요 짧고 가고 싶은 데가 그래도 조금 있는데 다못 가고 지나갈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피셔맨즈워 피셔맨즈 어 피셔맨즈 워프를 가서 거기 잘하면 수달이나 표범 바다 표범 바다 사자 같은 게 나온다고 하니까 일로 물 쪽으로 걸으면서 저기 비 c 의사당이 있네요. 또 위쪽으로 한칸더 걷는 공간. 저 어, 마차 체험 단다던데 맞다. 가는 팀이 있을지 모르겠네 오늘. 어 있다. 그리고 빅토리아 존점한개더 발견했습니다. 이게 10분마다, 섹터마다 분위기 완전 다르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완전 진짜 작은 파크거든요? 근데 완전 숲속 같고, 조금 전만해 도시 같고. Welcome to Fishmass Walk. 구역이 이 색입니다. 플랫폼. 여기가 피셔벤와트프 수산 가옥 몰려 있는 곳입니다. 여기 진짜 사람들이 사는 데래요. 제가 물에서 살아봤지만 이게 진짜 안 좋거든요. 물에서 산다는 게 바닥에 물을 대고 산다는 게 이게 풍수지리학적으로 정말 안 좋아요. 이게 제가 배에서 생활을 해봐서 알지만. 안 좋은데, 이거. 대외도 코스모스는 있다. 국화 코스모스. 여기가 양대산맥입니다. 아까 제가 먹은 곳이랑 오시는 분들은 여기 거 한번 먹어봐 주세요. 맛있을지 모르지. <laughs> 여기도 가격은 비슷한데. <laughs> 가격은 비싸네. 저는 수달 보러 왔는데, 수달이 없는데요. 이건 집이니, 배니? 집이다. 완전 배같이 생겼는데, 집이다. You can choose two flavors. Can you recommend for me? What Depending on of... you guys, what do you like? It's totally <laughs> yeah. different every day. I want a vanilla and okay. strawberry. Okay. Five dollar please. Yeah. Thank you. 이렇게 샀습니다. 이래 아이스크을 샀습니다. 예쁘다. 여기 사당뷰 먹어볼게요. 지갑 좀 넣고 먹어볼게요. 일부러 흰색, 빨간색 골랐어요. 캐나다 쿠기 반지 라인 스크베리 슬프로지. 버스 타고 와서 벤쿠버 간 끝났고 여기서 조금 기다렸다가 타 보겠습니다. 일퍼센트 남성. 追到他的。